야쿠자들이 잔뜩 모인 신주쿠의 한 홍등가. 이곳에서 안조파의 두목 안조는 처참하게 살해당합니다. 조직이 갖고 있던 거액의 돈도 사라져버렸죠. 안조파의 부두목 카키하라는 살인범을 쫓게 됩니다. 주인공 이치는 평소엔 굉장히 소심하지만 그에겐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그가 너무나 능숙한 킬러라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폭력에 흥분하는 변태라는 것. 영화는 굉장히 단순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전개 내내 다뤄지는 극단적인 폭력의 수위는 오래된 영화임에도 어지간한 영화는 격이 다릅니다. 다시 영화의 내용으로 돌아가 보죠. 보통 이치가 먼저 살인을 진행한 후 영감과 그의 동업자들이 현장을 청소합니다. 현장은 사람이 이런 짓을 혼자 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처참하죠. 조직에선 안조가 돈을 들고 여자와 도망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카키하라는 자신의 두목이 납치당했으리라 생각하고 추적합니다. 정보 수집을 위해 유흥업소를 돌던 중 뒤에서 이치를 조종하던 영감이 카키하라에게 접근합니다. 스즈키라는 다른 조직의 남자가 평소 카키하라와 안조의 흉을 보고 있었으며 포르노 비디오 사업 관련으로 앙심을 품고 이번 일을 진행했다고 모함을 하죠. 스즈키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한 카키하라는 그를 납치해 고문을 진행합니다. 이때부터 영화는 극한의 폭력을 보여줍니다. 주 무기인 스틸레토를 이용해 찌르는 건 예사에 뜨거운 기름을 몸에 부어버리는 등. 하지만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서 자신이 속았다는 걸 깨달아요. 이에 대한 대가로 카키하라는 자신의 혀를 자릅니다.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채셨을 거예요. 카키하라가 정말이지 보통 미친놈이 아니라는 건 말이죠. 카키하라는 점점 사건의 진실에 다가갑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두목을 죽인 이치의 존재를 알게 되죠. 이 과정에서 카키하라가 극한의 폭력을 사랑하는, 정확히는 새디즘과 마조이즘을 동시에 소유한 이상성욕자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이제 이쯤에서 주인공 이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네요. 이치는 고등학교 시절 왕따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도와준 여학생이 자신의 눈앞에서 성폭행을 당하는 걸 지켜본 어두운 과거가 있죠. 안 그래도 소심한 성격과 트라우마가 겹쳐져 이치는 쉽게 울어버리는 유약한 성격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겉모습일 뿐이죠. 분노가 극에 달하면 사람을 너무나 쉽게 죽이는 킬러예요. 그리고 영화는 이런 이치가 벌이는 현란한 살인을 보여줍니다. 상대에게 폭력을 가하고 또 당하면서 쾌락을 느끼는 변태와 상대가 폭력을 당하는 걸 보면서 흥분하는 변태. 영화는 열 권으로 완결난 원작 만화를 두 시간으로 압축한 영화라서 상당 부분 각색된 내용이 많습니다. 스토리도 상당 부분 생략된 부분이 많아서 불친절한 구석이 꽤 많은 것도 사실이죠. 영감이 이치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이치가 어떻게 이런 킬러가 된 건지, 영감이 돈 이외에 어떤 목적이 있기에 카키하라의 부하들을 차례대로 죽이도록 사주하는지, 그래도 각 인물들 간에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관계는 꽤나 짜임새 있는 재미를 보여줍니다. 또한 만화에서 명장면이라 할 수 있는 극한의 고어신들을 최대한 영상으로 재현했기 때문에 고어영화 매니아라면 한 번쯤 볼만한 가치는 아주 충분한 영화죠. 아마 다른 분들이라면 굉장히 단순한 영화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영화 내용 자체는 단순하지만 영화 속 연출 등은 보통의 영화와는 그 궤를 달리합니다. 영화의 한 축을 담당하는 카키하라를 볼까요? 원작에선 그저 살벌하게 생긴 야쿠자이지만 영화에선 금발머리에 코트를 즐겨 입는 패셔너블한 캐릭터로 재탄생됐어요. 여기에 배우 아사노 타다노부의 열연으로 원작을 뛰어넘어 사이코지만 매력있는 악역으로 영화를 훌륭하게 이끌어갑니다. 오히려 주인공인 이치보다 훨씬 더 매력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치를 연기한 오오모리 나오가 상대적으로 묻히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네요. 이 영화 최대의 감상 포인트는 감독인 미이케 다카시의 연출이에요. 영화의 고어씬은 다른 고어 영화들과는 그 궤를 달리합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이 영화의 감독은 폭력의 연출에 있어서 그 누구보다 뛰어난 거장이에요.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고어씬, 즉 신체 훼손도 기본이지만 더 나아가서 뒤틀린 캐릭터와 어떻게 해야 보는 관객들의 피부에 그 아픔이 와닿을지 고민과 노력을 거듭한 연출이 빛을 발하는 영화예요. 물론 일본 고어 영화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과장된 피분수 장면 역시 빠지지 않고 등장하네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미이케 다카시의 영화 중에선 그 연출력이 가장 극한의 경지에 달한 영화라고 보여집니다. 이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오늘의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이상 가이드 B였습니다. 감사합니다.